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어, 주님과 동행하는 여주동행을 위한 오늘의 생명의 삶 말씀은 어, 신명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의 말을 하고, 그리고 그들이 행한 어, 불신앙의 행실로 말미암아 어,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간의 기나긴 광야 생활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 이스라엘의 그 광야 생활은 환경은 고되고 메말랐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분명한 하나님의 임재 속에 매일매일 살 수 있었습니다. 아, 그들은 현실은 부족함이 난무한 광야 환경이었지만, 아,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연단과 훈육과 징계를 차라리 이, 그들의 매일 속에서 감사해야 아, 했지요. 자, 그러면요, 오늘 우리 또 묵상하는 말씀 속에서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주님의 모본의 음성을 우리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의 길을 인도하고 그리고 그들의 방향을 정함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 그 근거를 둬야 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북으로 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지시를 또 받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십삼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아, 하시고 우리가 시내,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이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갈 길은 하나님이 그들의 나침반이 되어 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그 지시를 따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광야에서 신본주의 생활을 공동체적으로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참 이것이 우리의 삶의 소중한 모본의 말씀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도 그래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지금 굉장한 불편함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질병과 바이러스의 위기 속에 지금 살고 있어요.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그러한 어려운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야와 같은 이 현실 속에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아야 합니다. 자기 욕심을 거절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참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우리 한국교회의 공예배가 지금 스톱이 되고 대부분 온라인 예배로 운영이 되고 어, 그리고 가정예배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쉽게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거리도 멀어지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와의 거리도 어, 참 상당히 멀어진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특별히 젊은 세대의 영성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세속화되는 위기가 가속되고 있는 어, 이러한 현실을 어, 우리는 지금 음, 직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 우리의 이러한 광야 같은 시기에 우리는 개인 개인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개인 경건의 시간, 여주된, 여주동행의 훈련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꼭 매일매일 말씀 묵상으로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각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의 말씀을 따라 사는 라이프 스타일이 우리에게 잘 구축되어야 한다 하는 이 모본의 말씀을 우리가 꼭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또 오늘 묵상 속에서 우리에게 지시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 절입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산에 거주하는 너의 동족 에서의 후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오 절입니다. 그들과 다투지 말라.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시하고 있어요. 음, 이제는 세일산 남쪽을 행군하던 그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지시의 음성을 주셨습니다. 아, 이제는 남쪽 세일산을 넘어서 어, 북쪽으로 어, 행진하라는 어, 주님의 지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곳은 에돔 족속의 땅인데 그들 에돔 족속은 그들 에돔 족속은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여호와께서 에돔 족속에게 이미 기업으로 주신 땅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에돔 땅을 지날 때에는 에덴, 에돔 족속을 두렵게 하거나 그들을 해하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돈으로 양식과 물을 사서 먹으라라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지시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또 그 세일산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의 사해 근처인 이제 모압 광야를 지나게 되었는데, 역시 그곳 모압 광야에 사는 모압 족속 역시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그곳 모압 평지는 여호와께서 역시 그들의 기업으로 주신 곳이기 때문에 역시 그들을 괴롭게 하거나 다투지 말라라고 하는 지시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오늘 묵상 속에서 주님이 제게도 우리에게도 그러한 마음을 주십니다. 이러한 광야와 같은 오늘의 이 형국 속에서 이웃과 세계에 대해 평화를 나누라는 그러한 음성으로 저는 그렇게 듣습니다. 요즘 특별히 이 코로나 사태로 우리 사회가 굉장히 대립되어 있어요. 지금 우리 사회가 윤리적으로 그리고 문화적으로 특별히 정치적으로 대립되어 있는데, 그리고 또 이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 교회가 사회의 메뉴거리로 회자되고 있는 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아, 심지어는 공예배를 중지하라는 공문이 지자체에서 내려왔고요. 그리고 지자체 공무원들이 지금 예배당에 들어와서 어, 마치 예배를 감시하는 듯한 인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저도 심기가 불편해요. 그리고 많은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참 심기가 편치 않을 것입니다. 아, 그러나 그리할지라도 우리는 평화를 나눠야 합니다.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을 괴롭히지 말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이 지시의 말씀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그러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약속의 말씀을 또 함께 나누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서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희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시기로.
오늘 이 묵상 가운데 저는 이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았으면 합니다. 광야는 내가 선택한 길이 아닙니다. 광야는 내가 좋아서 어, 유쾌하게 사는 길이 아닙니다. 광야는 온갖 부족하고 불편함이 난무한 환경입니다. 아, 그러나 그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주심을 경험하는 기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우리가 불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대합시다. 아, 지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으로 삼도록 그렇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하, 지난 광야 삼십팔 년을 지금 회고하고 있는데, 지난 광야 삼십팔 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앞에 보여왔던 지난 세월의 불신앙, 불순종, 반역의 죄가 다 씻겨지고 정화되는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지난 세월에 불순종했던 군인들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인구가. 그들 불순종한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은 거예요. 그들 육십만 장정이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실로 역사상 가장 긴 장례 행렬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삼십팔 년을 계산해 봤더니 만 삼천팔백칠십 일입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육십만이 장막 가운데 삼십팔 년 동안 죽어야 했으니까 매일매일 마흔세 명이 매일매일 죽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긴 장례 행렬이 지속이 되면서 결국은 그 광야 속에서 불순종이 죽어서 그 불순종이 광야에 장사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이 되고 정화되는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광야는 우리들의 불신앙, 불순종이 죽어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거룩해지고 정화되는 새로운 희망과 비전의 세대, 세대가 자라나는 기간이 바로 광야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어, 상당히 불편한 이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이라는 이 시간 속에 이러한 믿음의 세계관을 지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믿음의 세계가 일어나고 불순종의 세계가 죽고, 특별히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불순종이 죽어야 합니다. 참 내가 죽어야 되는데 감사한 것은요, 우리도 이 육십만 군사와 같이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오늘 하루 우리 이 믿음으로 살고 이 믿음으로 주님과 여주동행합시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 하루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